어헐. 보시는 분들은 서먹하지 마십시오. 너무 힘들어.
또 이제 신경질 났다, 이제 신경질.
너무 힘들어. 이거 정신건강 해롭습니다. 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추워요.
저.
엄청 추운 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모처럼 이렇게 낮에, 토요일 낮에 이렇게 왔고요. 예, 오늘은 아쉽지만 1박 2일로 캠핑을 할 예정이고, 여기가 온 이곳은 저희의 주 캠핑장, 포천의 유식물원 캠핑장입니다. <laughs> 그럼 좀 저희가 좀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얼른 피칭을 하고 그리고 캠핑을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칭하고 보겠습니다. 오늘도 알마센입니다.
오빠 여기서 보니까 호섭이 같아.
허섭이 같아.
머리.
저 머리를 잘랐어요.
<laughs> 나는? 저도 빠글빠글했어요.
둘 다 촌스럽게 변신했습니다.
<laughs> 아, 웃겨.
<laughs> 반시계 방향으로 도세요.
공감해.
반시계 방향으로요.
저렇게 도나 저렇게 도나 똑같은데 왜 그래?
항상 세상의 기준은 나야. 자, 땅이 얼었으니까 좀 짧은 걸로 할까?
아우, 추워. 저번 주에 살아남았어. 이 폴대.
그러니까 난 폴대 다 휘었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대로 하나도 쉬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
듀랄루민이다. 듀랄루민.
오빠는 따뜻하겠다, 그래도 바지랑. 아니, 여름에는 오빠 너무 더워서 힘들고 겨울에는 막 꽁꽁 얼어서 힘들고.
여름에는 따뜻해서 즐겁고 겨울에는 시원해서 즐거워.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세상 살기 편해.
오빠가 평소에 하는 거랑 거꾸로 얘기하는데? <laughs>
우후, 우후.
크긴 크다.
우리 의자 저리 가세요.
아, 좀 오빠는 좀 담배도 피고 오고 막 이랬는데 나 오늘 다 했잖아.
그래서
오빠가 좀 하면 안 돼? 힘들어 죽겠네. 너무 체력 방전됐어, 체력 방전.
화목난로를 좋아하는 가족이다 보니까 이 알마센 아티산 텐트를 쓰다가 화목난로를 쓸 수 없다는 게 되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큰맘 먹고 뚫습니다. 뚫어.
처음으로. <laughs> 텐트 처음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저희 텐트는 잘 안 뚫는데 여기는 여기 베스티블, 우레탄 베스티블에 <laughs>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구멍을 뚫어 보려고 생각하고요.
떨리시겠다, 떨리시겠다.
일단은 목적은 화목난로 설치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아우, 추우니까요. 일단 화목난로부터 빨리 설치를 하고, 아우, 이제 텐트 쳤더니 해가 질라 그래요. 빨리빨리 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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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은 위너웰의, 아, 이게 이름이 뭐더라? 위너웰의 <laughs> 더블뷰 라지인가 뭐 하여튼 한 그겁니다. 으짜! 화목난로는 무거워요. 제가 이렇게 홀제 키트를 샀거든요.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 그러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잘 되겠지? 이쯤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뚫을 게 없네? 무슨 젓가락 조각에 뚫어버리게.
어우, 깜짝이야.
<laughs> 예쁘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불안하진 않은가? 아, 불안하진 않겠다.
이렇게 불안하진 않아.
어, 그러네. 오, 멋있는데? <laughs> 괜찮다.
한 통을 계속 차곡차곡 꽂아봅시다.
괜찮겠어?
아니, 안 괜찮아. 이 스트링 줄이 문제구만.
줄이 문제네.
어헐. 보시는 분들은 화목하지 마십시오. 너무 힘들어.
또 이제 신경질 났다, 이제 신경질 났어.
너무 힘들어. 이건 정신건강 해롭습니다. 미쳐버릴 것 같아요. 다 했어. 드디어 화목난로를 설치를 마쳤습니다. 깜깜해졌어요. 일단 시화를 하고 5분도 한번 돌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근데 너무 춥네요. 저번 주보다 훨씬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니까, 춥다.
예. 오늘 이게 장작을 이렇게 쪼갯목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장작을 좀 패야 될 것 같아요.
오, 잘하는데?
그럼 프로캠퍼인데 지금 이거 이렇게 아들놈이 해야 되는데 이것이 <laughs> 나이든 아버지한테 이거 하라 그러고 지금 놀러 갔습니다. 뭐 토치로 뭐 연통을 예열하고 뭐 그러시잖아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밤이 됐어.
그리고 이번 캠핑에는 또 짱캠핑의 짬비님네 가족과 함께 하는 캠핑이라서 일단 아이들은 그죠, 짱캠핑 텐트에서 많이 얻어먹었어요.
<laughs>
저희도 좀 얻어먹고. 그래서 허기는 좀 달랜 상태에서 피칭을 했더니 그나마 좀 나았었고,
계속 입에다 뭐 넣어주셔.
계속 또 라미님과 또 우리 짬비님이 입에 계속 넣어주셔가지고 감사 쌉싸리 와요.
<laughs> 만들어 주셔가지고.
<laughs> 지금 아이들은 여기 지금 이너 텐트 이 카메라 반대편에서 열심히 핸드폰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 즐겁게 캠핑 안 하고 또 어디에서?
인생건어물.
인생건어물에서 또 이렇게 맛있는 요리 3종 세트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저희가 일단 추우니까 어묵탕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형기네 모듬 전골, 모듬 어묵 전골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저희한테 밀키트 의뢰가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그 이유가 저희가 요리를 못해요. 요리를 할 줄 몰라서 밀키트에 최적화되어 있는 가족이라 많이들 주십니다.
그쵸, 유알못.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도 저희가 하는 방법보다 더 잘 하시리라 믿겠지만 저희 밀키트 조리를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퐁당. <gasps> 오, 맛있겠는데?
촬영하시나 봐요?
<laughs> 칼칼하다. 형기네 전보 국물 떡볶이. 야, 사이즈가 엄청 크죠?
7, 8인분.
네.
<laughs>
7, 8인분이에요. 7, 8인분. 이게 딱 보니까 두 식구가 캠핑 왔을 때 먹기 딱 좋겠다.
맞아, 맞아.
이렇게 소분이 돼 있어가지고 2, 3인분만 해도 끓일 수도 있대요.
아.
기본적으로 냄비를 주니까 큰 부담이 없어요. 여기에다가 물을 1500ml를 넣어서 여러 명이서 함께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네. 이게 분말 가루로 돼 있구나.
그러니까, 어머, 신기하다.
오.
설탕도 들어있는 것 같아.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 눈이 부셔서.
<laughs>
<laughs> 두 가족 캠핑 왔을 땐 괜찮겠다.
그러니까 괜찮네.
편하게 먹기는. 야, 완전 시장 떡볶이 같다 이거.
와, 엄청 많다.
우와.
우와.
우리 옛날에 한번 경험 있잖아 이거. 그지? 이렇게 보면 이렇게 껍데기가 다 한 마리가 다 있어요. 이렇게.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해진다.
오, 진짜 진짜.
오, 오.
우와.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아이.
잘 잤습니다. 오늘 아침은 온도는 영하 14도였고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저번 주에 온 눈이 그냥 그대로 있는 상황이에요. 뽀독뽀독 이 소리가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좋아요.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아들내미는 학원에 데려다 주고 또 제가 또 갔다 왔죠. 그러니까 아이들 어릴 때 <laughs> 아이들 어릴 때 캠핑 자주 다니십시오. <laughs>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우, 힘들어. 저희 완쓰 가족이 안전하게 잠을 잘 수 있었던 이유. 예쁘죠? <laughs> 벤딕트의 언템드 일산화탄소 감지기입니다.
멋있다.
와, 되게 예쁘지?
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때도 팬히터 틀고 그렇게 잤는데도 안심하고 잘 수 있었던 이유. 네, 그리고 경보기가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죠. 이런 건 무조건 필수입니다. 동계에서는 무조건 필수. 예쁘죠? 요즘에 이런 디자인 멋있잖아.
예쁘네. 되게 투박하면서 딱 내 스타일인데?
약간 좀 이렇게 터프하면서 되게 튼튼할 것 같은, 그리고 우리 가족을 잘 지켜줄 것 같은 그런 디자인.
<laughs> 어. 음.
벤딕트의 언템드 일산화탄소 감지기는 미국의 무슨 검사 무슨 뭐 그런 요건이 있는데 그 UL이라고 뭐 그거를 통과한 제품이라 그러니까 좀 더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어. 난 알지 못하지만 뭐 미국에서 뭘 통과했다니까 엄청 좋아 보이는데?
아, 좋은 거야.
<laughs> 어.
<laughs> 그리고 얘가 공기 중에 일산화탄소 감지를 매 1.5초마다 해.
어. 오.
1.5초마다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민감하게 잡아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얘가 또 경보 소리가 되게 엄청 크다? 볼까? 들리세요?
<laughs> 그러네.
깰 수밖에 없어. 아우, 깰 수밖에 없어.
깰 수밖에 없네.
아우, 기다가. 저희가 지금 까만색을 쓰고 있는데요.
응.
이 까만색이 있고 요즘엔 또 그레이 컬러가 또 새로 나왔으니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무조건 2개 이상 쓰셔야 됩니다.
아, 그래도 이쁘겠다.
혹시 하나 고장날지 모르잖아.
음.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거든요. 충전 한번 하시면 100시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대요.
아, 충전해서? 어.
그리고 이게 충전 양이 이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되나 안 되나 이게 망설일 필요가 없죠.
어. 그러네. 다 맘에.
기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응. 습도계, 온도계 다 있으니까 편하다.
이제 네가 메인이다.
<laughs>
<laughs> 우리 가족이 항상 유식물원 캠핑장을 되게 자주 오잖아요. 예. 그래서 뭐 저희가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는 뭐 유식물원에 지분이 있다는 거, 뭐 그런 말씀들을 하는데 전혀 일절 그런 거 없고 저희는 그냥 여기가 좋아서 옵니다.
<laughs> 그치. 여기. 봐봐. 아직도 눈이 이렇게 막 쌓여있잖아.
그렇지.
얼마나 좋아. 경관이 <gasps> 너무 예뻐.
아, 유식물원 캠핑장은 되게 규모가 좀 큰 캠핑장이죠. 예, 그래서 둘러볼 곳도 많고 사이트마다 느낌도 많이 다르고, 예, 그래서 새로운 느낌이 많이 느낄 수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좋아하는 캠핑장입니다. 아, 좋네. 주전자 코가 되게 귀엽다, 그지?
너무 귀여운데?
예. 텐트 안이 그냥 커피향으로 꽉 찼네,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귀신 소리나?
집에 가서 닦으실 건가요?
네. 이렇게 하면 끝. 수납도 간단하네. 으짜. 우와, 완전히 꽁꽁 얼어있는데?
그래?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때?
가운데, 가운데. 아, 꼬랑내나. 갑자기.
아, 폴대 물이 들어있으면,
아, 꼬랑내. 에. <laughs>
폴대 물이 들어있으면 이게 꼬랑내로 돼. 아, 바짝 안 말리면.
이거 오빠 냄새인데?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지?
근데 오빠가 이렇게 힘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laughs>
한 살이라도 젊은 요정님이 해야지.
힘도 없는데?
아우, 바지가 막 줄줄 내려가는구만.
그러니까 팬티 다 보여.
들어서 일로 눕히자.
아, 힘들어. 아휴, 죽겠네. <laughs>
<laughs>
아, 죽겠네. 아, 힘들어. 이 흙바닥이. 아이고, 얘가 무겁구만.
여기 아이들이 없이 <laughs> 1박 2일간의 캠핑을 잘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니, 아이들이 있지.
예. 있지.
어.
아침에 큰 놈은 먼저 갔고요. 제가 데려다 줬고, 우리 딸내미는 저기 눈밭에서 우리 누룽지랑 같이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어. <laughs>
예. 그래서 완전체로 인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완쓰 부부가 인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어땠어, 참?
아, 너무 좋았지.
항상 좋지 뭐.
여기 뭐 유식물원 좋으니까 맨날 오지. <laughs>
그렇지. 저희가 좋아하는 유식물원 캠핑장에서 1박 2일 캠핑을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다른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laughs> 아, 해는 좋다.
좋다. 그니까 따뜻해졌어.
따뜻해졌어.
영하 14도에서 지금 따뜻해. <laughs> 온도는 낮은데 따뜻한 거야?
온도는 낮아. 그렇지, 그렇지.
음.